피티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 운동을 나름 하려고 집에서 홈트도 하고 필라테스도 다녀보고 되게 노력은 했는데 근육량은 부족하고 체지방은 항상 높게 나오고 그래서 웨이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헬스를 끊게 됐는데 혼자 해보다가 이제 결국에 안 돼서 안 나가게 됐던 기억들이 너무 많아서 이번에 큰맘 먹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피티를 시작하고 좋은 점.
내 몸에 맞춰서 올바른 운동 자세를 배울 수 있어서 어느 부위를 내가 운동하고 있고 자극을 어떻게 느끼는지 좀 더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고, 이게 사람마다 몸이 또 다르고 가동 범위가 달라서 무조건 영상을 보고 따라하기에는 안 좋을 수 있다는 걸 이번에 또 알았고, 잘못된 자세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 트레이너 쌤이 이제 옆에서 보고 또 잘못된 게 있으면 지도를 해주시다 보니까 운동 효율이 높아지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을 배우는 재미도 느끼고 흥미가 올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트레이너에게 한마디.
일단 피티를 끊을 때는 운동을 배우는, 배운다고 생각하고 이제 끊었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아무래도 다이어트에 대한 계속 강박관념을 갖고 있다 보니까 초반에 피티 시작할 때는 좀 심리적으로 이렇게 즐겁게 운동에 임하지 못했었는데, 소희쌤한테 수업을 받으면서 이제 웨이트에 대한 재미도 느끼게 되고, 제가 질문이 많았는데 되게 답변을 항상 꼼꼼하게 해주시려는 모습에 되게 좋은 트레이너 쌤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티를 망설이는 예비 회원님께 한마디.
헬스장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나 저처럼 근력 운동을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고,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 부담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깝지 않으려면 최대한 배운 거를 내 걸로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수업할 때 집중 있게 배우고 또 그걸 계속 복습해서 내 걸로 만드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기록하시고 잘 모르겠는 거는 이제 트레이너 쌤한테 적극적으로 물어보면서 하시길 추천합니다.